우리 놀토 가족 여러분들 좀 난항이 미리 말씀드릴게요. 좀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세상과 담 쌓고 사는 일명 담지호라고 여러분 별명이 있잖아요. 세상 만사에 약간 거의 관심이 없다. 그리고 노래를 많이 안 좋아하신대요.
노래를 안 좋아한다고? 근데 그러면 최신곡 요 근래 들은 거 뭐 있어요?
스페이스 A?
핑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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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클?
약속해줘 핑클?
근데 그래도 좀 공부를 좀 하고 왔다고 하니까 뭐 에스파 음악이나 뭐 이런 음악들도 요즘 핫한데 좀 들으세요?
에스파는 알지?
에스파파?
Next Level.
내 춤 따라하는 애들 알지?
아, 신동엽 씨 이렇게 꺾었고.
네, 그거를 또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꺾더라고.
오늘부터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큰일 났네. 담지효 씨 준비됐나요?
아, 네.
오케이. 자, 받쓰판 오픈! 뭐야?
네네네네. 뭐야, 하고 악착 같은 저 이거 들었어요. 악착.
한 글자씩 들었어.
평소에 약간 김종국 씨 음악이 안 맞았어. 본인이랑 안 맞아요?
그닥 맞는 것 같진 않습니다.
솔직하다.
솔직해.
그럼.
솔직해, 솔직해.
같이 출연한다고 다 맞을 수는 없죠.
아, 솔직해요. 1차 시도 불러 주세요.
오죽하면 내 별명이 물귀신이 되었겠니? 우리 엄마가 내게 붙여준, 나에게 물려준 정말 악착 같은 왕고집.
오! 리듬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나보다 훨 나으시다.
리듬감 좋아요.
야, 누나 누나 잘해.
자, 과연 결과 보여주세요.
정답 같아.
발명 아니고서.
결과는
아, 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제발 꿈은 이루어진다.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진짜요?
정답! 정답입니다.
와.
정답이야, 키! 키가 제일 놀랐어요.
왜?
물귀신 별명까지 뽑아냈습니다.
별명.
대박이다.
마지막에 한해 나에게도 지금 맞아 떨어졌나 봐요.
나에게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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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한해 잘했어.
뭐야 이거?
어? 이거는
정우성, 한지민.
이건 아는 거다. 아, 아니네.
오!
왔다.
지효.
지효.
왔다.
지효.
빠담빠담.
그리고요.
빠담빠담.
뒤가 더 있나 봐요, 언니.
뒤에 더 있나 보다.
그리고요. 지금 얘기한 건 다 맞아요. 그리고요. 딱 떨어져요. 그냥 50 딱 떨어져요. 실패.
피오! 빠담 빠담. 빠다담?
빠담 빠담 빠담.
아니 왜 이렇게 욕심을 내는 거야 진짜.
자, 두 분 고개 숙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 고개 숙여주죠. 예, 완전히 숙여주시고.
숙여 뭐해?
제목 공개합니다.
아, 야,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이걸 어떻게 맞춰?
너무 어렵다.
너무 길다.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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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모와 네모의 네모 소리입니다.
그냥 지금 이 포스터 안에 있는 사람을 표현해봐.
그대로.
누구와 누구의.
정우성과 한지민은.
무슨 소리? 무슨 소리?
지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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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효. 너 알겠어?
모르겠어.
쟤는 지금 빠다담하고 끝났어요.
이거였으면 됐어.
빠담빠담 말 대꾸 하지 마.
너와 나의 두근두근 소리?
그런 느낌이.
아, 두근두근 소리가 어디서 나와요? 두근두근 소리가 어디서 나옵니까? 어디서? 피오.
빠담빠담 두근두근 심장 소리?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누구야?
자, 지효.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와. 그와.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 대놓고.
아니 이거는
경고입니다. 얘기했어요, 그냥. 빠당빠당 그와.
그와 그녀의 심장 박동 소리.
정답!
해냈구나, 나 해냈어.
그렇지.
해냈어. 난 누나가 해낼 줄 알았어.
아, 수박으로.
수박 향기가 나.
아무도 안
마음껏 가져가세요.
하나도 안 팔렸어.
마음껏.
근데 저 지효 누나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왜?
계속 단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술. 딱 한 글자. 술.
매번 싸먹기가 좀 그런가 봐요. 애초에 방송 시작 전에 무랑 깻잎을
그렇게 떨리면서
안 주긴
술.
와, 앞에가 안 들렸어.
쏙쏙 잘 들어왔어요.
근데 나 진짜 나 칭찬받아야 돼.
오케이.
들렸구나.
홍남입니다.
컨닝하는 건 전혀 도움이 안 돼. 우리 다 단체라서 본인이 쓴 거, 본인이 쓴 거를 나중에 다 조합해가지고.
소민의 받쓰판 오픈!
오, 많이 적었어.
야, 많이 적었어요.
얼굴을 마시면서.
맞아. 얼굴을 마시면서.
분명 얼굴이었어.
불러볼게요, 한번.
얼굴을 마시면서 작아진 난 너에게 더 끝까지 차올랐던 넌 잊고 말겠어.
이렇게 하나도 안 맞는데 노래를 끌어간다고?
야, 이렇게 뻔뻔하게.
되게 무서운 가사인 것 같은데.
자, 넌 참,
넌 참.
어떻게 이렇게 바라봐? 넌 참 이거구나.
정답!
정답!
또라이? 또라이?
넌 참 또라이구나.
실패! 자, 힌트 나가요. 자, 넌 참 땡땡적이다. 넌 참 땡땡적이다.
신!
신! 3, 2, 1! 실패!
니은 미음이 나오는
소민!
소민!
낭만!
낭만 전화! 아, 정답입니다.
아, 낭만.
영어로는 로맨틱이라고 하죠. 낭만. 아.
와.
이게 사전적 의미 1번 첫 번째로 나오는 의미예요?
아니, 왜요 또? 왜? 사전을 얼마나 많이 보셨길래?
1번 의미는 아닌 것 같아요. 한 3, 4번 정도?
1번 의미는 아니에요. 1번.
와, 굉장하다.
오, 그래요? 어허.
야, 낭만.
터졌어, 터졌어.
자, 소민양 오픈!
갖게 해줘.
와, 내 소절이 똑같아.
나무. 이렇게 하지 않았어?
<laughs> 나무 그럴듯하지 않아요?
나 모르겠어.
이래서 나무구나, 제목이.
항상 제목은 가사에 있잖아요.
오, 그렇죠.
네.
1차 시도 불러 주세요.
나는 여기서 내 곁에 머물러
노래방 혼자 왔네. 노래방 혼자 왔어. 어머머 세상에. 야, 좋다.
너 원해 갖게 해도 줘 난도.
오,
잘한다.
노래방에서 저런 여자 봤어요. 혼자 왔어요.
<laughs> 있어.
진짜 혼자 오셨어요.
3번 방에 있어요. 3번 방에.
혼자 왔어.
정답!
결과는 보여주세요. 결과는? 오. 결과는 보여주세요. 결과는? 오. 과연? 실패! 실패입니다. 괜찮아요?
아, 너무 좋은데요?
좋다.
네.
<laughs>
뭐가 좋지?